이게 속담인지는 모르겠는데 뭐 이런 말이 있죠. 화장실 갈 때 마음과 나올 때 마음이 다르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은 바뀌기 마련이고 처음에 가지고 있었던 그 생각, 처음에 가지고 있던 그 마음이 끝까지 간다는 것이요, 굉장히 어려운 이야기라는 어, 뜻일 겁니다. 어, 최근에 제가 예전에도 여러 번 읽었지만 이 삼국지라는 책을 좀 다시 봤어요. 이 삼국지라는 것은 중국의 역사 가운데 특별히 한나라의 끝부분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한나라가 어, 역사, 한나라의 역사가 끝나면서 위나라, 촉나라, 오나라로 이 삼국으로 분열되어지는 그러한 이야기를 다룬 어, 책인데요. 이 어, 그 중국의 역사 가운데 이제 나관중이라는 사람이 이제 삼국지 연의라고 하는 그 역사를 바탕으로 소설을 쓴 것이 뭐 전 세계로, 세계적으로 유명해진 뭐 이야기입니다. 어, 이 시작은 이러합니다. 한나라라고 하는 중국의 거대한 나라가 있고 이 한나라의 황제가 있는데 중국은 또 땅덩이가 너무나도 크다 보니 여러 나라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나라를 다스리는 뭐 제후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이제 왕, 이 황제에게 또 세금을 바치고 황제에게 충성을 다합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이 황실에 아주 그 환관들 중에서 나는 새도 떨어뜨린다고 하는 권력을 가지고 있는 열 명의 환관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환관들을 십상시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열 명의 환관들이 얼마나 권력이 컸었든지 이, 어, 왕들이 여러 갈라져 있는 왕들이 이야기하는 거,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권력, 이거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런 권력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밖으로는 황건적이라고 하는 세력들의 난이 벌어지고 있어서 어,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고통당하고 괴로움을 당하고 있었는데 이 황실에서 이 십상시들이 황제에게 계속해서 거짓된 보고를 하고 그 황제의 눈을 가려서 제대로 통치할 수 없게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나라가 올바로 가고 있지 못하다 해가지고 이, 나, 이 십상시들을 없애고 이 나라를 올바로 세워야 되겠다라는 뜻을 가지고 여러 장군들이 이곳으로, 황실이 있는 곳으로 군사들을 이끌고 오게 돼요. 그래서 이 여러 군사들 중에 절대적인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동탁이라는 장군이 있었습니다. 이 동탁이라는 장군이 자신의 가지고 있는 지략과 여러 군사들을 동원하여서 이 십상시들을 다 죽이고, 그리고 이제 황제가 올바른 정치를 펼칠 수 있도록 이 십상시를 다 물리쳐요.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여기 이제 정상화가 되었으면 동탁이 자신의 그 땅으로 돌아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안 돌아가는 거예요. 그냥 황제 옆에 살면서 자신이 데리고 있는 군사력을 과시하면서 자신이 황제보다 더 큰 권력을 가지고 황제가 이야기하는 것에 아랑곳하지 않고 자신의 마음대로 이렇게 이야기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어느 순간부터 황제와 버금가는 또는 황제보다 더 큰 궁전을 짓고 그곳에서 살아가면서 더한 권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처음에 동탁이 어떻게 황제 곁에 왔다고 이야기했습니까? 이 십상시가 권력을 가지고 황제를 이렇게 저렇게 막 요리하니까 그것을 벗어나게 하려고 왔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그 십상시를 물리치고 나니까 동탁이 이제 십상시보다 더한 거예요. 더한 권력을 가지고 황제를 이리 저리 이렇게 요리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특별히 그때 있었던 황제를 동탁이 폐위를 시키고 그 동생을 다시 보위에 올리고 자신의 마음대로 나라를 이끌어가는 것을 또 볼 수 있었어요. 그런데 이 동탁이 자신의 권력을 마음대로 막 사용하고 황제를 업신여기는 것에 안타까워하고 있는 충신들도 많이 있었고, 그래서 황제가 이 동탁을 물리쳐줄 사람이 또 어디 없는가 하면서 밀서를 보내게 됩니다. 네, 밀서를 보내서 또 이 동탁을 물리치고 황제를 자유케 하고 이 한나라를 올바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고 하면서 수많은 장군들이 또 군대를 이끌고 이곳으로 황제 곁으로 와요. 그래가지고 이 막 동탁과 싸우고 여러 전쟁을 펼치는데 그 과정 가운데 동탁을 물리치고 그 황제 옆을 지키겠다고 했었던 사람 중에 우리가 이름 한 번씩 들어봤을 만한 이 조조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조조가 자신의 지략과 수많은 군대를 이끌고 와서 동탁을 물리치고 나서 우리가 이제 생각할 때 어떻게 돼요? 조조가 이제 한나라를 바로 세우고 동탁을 물리쳤으니 다시 자신의 있는 나라로 돌아가서 살 것 같잖아요. 동탁이 빠져나간 그 자리를 조조가 그대로 차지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신이 왕이 된 것처럼, 자신이 황제가 된 것처럼 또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장수들을 모으고 군대를 모으고 자신의 그 군사력을, 권력을 또 이렇게 과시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자신과 황제와 같이 있을 때 누구에게 더 충성하는지를 보고 싶어서 황제가 막 가고 싶지 않다고 했는데 계속 가자고, 사냥을 가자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사냥을 갔어요. 그래서 사냥을 가가지고 황제가 이렇게 사냥을 하는데 황제가 가지고 있는 화살을 그냥 뺏어가지고 자기가 이렇게 쏘는 거예요. 거기에 맞아서 잡은 그 사냥물 보고 사람들이 와, 황제께서 사냥에 성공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조조의 부하들이 아니다, 우리 조조 장군이 잡은 거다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황제보다 더한 권력이 조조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천하가 다 알게 된 것이죠. 동탁이 그러했고 조조가 그러했습니다. 처음에는 한나라의 황제에게 충성하고 그를 위하여 싸우겠다고 군사를 이끈 거예요. 그를 위하여 그 군사를 이끌고 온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권력을 갖게 되고 힘을 갖게 되었을 때 그 마음이 끝까지 가지 않더라는 거예요. 황제를 높이기보다 자기 자신을 높이길 원하고 자기 자신이 그 황제의 자리에 오르기를 원하더라는 것입니다. 비단 황제뿐이겠습니까? 왕뿐이겠습니까? 장군뿐이겠습니까? 우리가 그러한 큰 일이 아니고 작은 일일지라도 처음 마음을 끝까지 가지고 간다는 것은요, 너무 어려운 문제라는 거예요. 동탁이 처음부터 그러했겠습니까? 내가 가서 다 물리치고 내가 황제 자리에 오르겠다, 이 마음을 가지고 처음부터 군사를 이끌고 그렇게 한 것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변해가더라는 것이죠. 조조가 처음부터 그러했겠습니까? 조조 굉장히 충성스럽게 살아가려고 마음을 먹고 한나라의 황제를 위하여 군사를 일으켰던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자신이 그 자리를 차지하고 나니까 변해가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높은 자리에 있던 낮은 자리에 있던 큰 권력을 가지고 있던 작은 권한을 가지고 있던 그 마음을 끝까지 지켜나간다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었던 사무엘상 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에 사무엘이요, 이제 마지막으로 사람들 앞에서 공식적으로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무엘은 사무엘상이 시작될 때 우리가 어디서부터 봤습니까? 태어나기 전부터 보게 된 거예요. 한나가 자식이 없어서 마음이 아파 간절히 기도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 자녀를 허락하셔서 그 주신 사무엘을 젖될 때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가 그 어린 나이에부터 부모님과 떨어져서 성전에서 자라며 하나님 앞에 바쳐진 사람이었던 것을 우리가 그 어릴 때부터 보았어요. 그러면서 그는 장성하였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스라엘에 말씀을 선포하고 여러 가지 것들을 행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서는 사무엘을 모르는 사람이 없었어요. 이스라엘 전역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말씀을 허락하여 주셨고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이 기도하면 들어주신다라는 것을 이스라엘의 전역에 있는 사람들이 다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위하여 아주 어릴 때부터 마지막 순간까지 드려지고 그렇게 살아왔던 그 사무엘, 그리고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이 자신을 주목하고 자신을 보고 살아왔었던 그 사무엘이 마지막 순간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 이제 왕을, 사울을 기름 부어서 왕으로 세우고, 그리고 이제 첫 번째 전쟁을 치르며 사울이 인정을 받고 왕권을 강화시키는 장면까지 본 이후에 이제 자신이 물러날 때가 되었다고 판단이 되어지니 공식적으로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이야기가 이런 거예요. 나는 정직하게 살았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사무엘은 그의 지도자직을 내려놓으면서 그 백성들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내가 누구의 소를 빼앗는 것을 본 적이 있으십니까? 내가 누구를 속이는 것을 속인 적이 있습니까? 내가 누구에게 뇌물을 받은 적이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하나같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당신은 우리를 속이지도 않았고 우리를 압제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평생을 이 백성들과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평가를 받았어요. 그래서 그 말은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나는 정직하게 살았습니다. 내 삶이 당신들 앞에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떳떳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사무엘은 하나님의 부름에 충성하였고 자기의 욕심을 위해 살지 않았다는 거예요. 공정과 정직함으로 공동체를 섬겼다는 것입니다. 그의 삶은 어떠한 장대한 업적보다 삶의 일관성 그리고 신실함으로 존경받는 고백이 되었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그의 마지막 그 말, 사무엘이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내가 뭐 이스라엘에서 이렇게 큰 일을 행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승리하도록 내가 그 많은 기도와 많은 제사로 또 섬겼습니다. 이런 자신의 업적을 자랑하고 백성들에게 기억하도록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하나님과 백성들 앞에 그렇게 변하지 않고 처음 마음을 가지고 끝까지 갔는지를 그가 두렵고 떨림으로 이야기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러한 고백이 특별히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불리워졌기 때문에 지금 이 시대에 교회의 지도자를, 지도자들에게 이러한 자세와 이러한 고백이 필요하다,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는데요. 비단 지도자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르신 하나님의 백성, 바로 성도에게 이러한 삶의 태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처음 주셨던 그 사랑과 그 은혜에 감사하여 내가 인정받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이러한 것을 신경 쓰는 것이 아니라 진실하게 또 일관성 있게 겸손하게 감사와 찬양이 내 입술에 떠나지 않게 이러한 것이 끝까지 가는 것. 그래서 그 과정 가운데 우리가 마지막에 내가 뭐 얼마나 큰 일을 이루었습니다. 내가 얼마나 대단한 일을 이루었습니다. 라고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다른 사람을 속이지 않고 뇌물을 받지 않고 그리고 다른 사람을 억울하게 만들지 않고 또 하나님 뜻대로 진실하게 끝까지 지금까지 왔습니다. 여러분들이 나의 증인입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 고백을 끝까지 하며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구약의 이 사무엘의 마지막 고백이 있다면 신약에는 사도 바울의 이 마지막 고백이 있습니다. 너무나도 유명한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에서 팔 절에서 보면 바울은 마지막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싸우고 나는 달리고 나는 믿음을 지켰습니다. 그 마음을, 그 믿음을 지키고 끝까지 가는 것이요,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일을 행했는지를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이 아니라 그 진실한 태도를 가지고 끝까지 완수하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약의 이러한 말씀을 운동 경기, 경주로 비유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것은 내가 뭐 몇 초에 들어왔다, 몇 분에 들어왔다라고 하는 기록 싸움이 아니라 끝까지 완주하였다. 그러면서 완주하면서 그 룰을 어기지 않고 한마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경주를 끝까지 완주하였다. 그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약의 그 구약의 사무엘의 마지막 고백처럼, 그리고 신약의 사도 바울의 그 고백처럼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은 사무엘의 고백과 놀라울 만큼 닮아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이 바울의 고백, 바울의 고백에서 보여주는 세 가지 삶의 기준이 있습니다. 바로 선한 싸움을 싸웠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우리의 이 인생의 순간순간이 전쟁이라는 거예요. 믿음의 전쟁인데 이것을 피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맞서 싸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의 이 신앙의 여정 가운데 순간순간이 아, 교회 다녔더니 마음이 평안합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셔가지고 좋은 일만 있습니다. 이렇지 않다는 거예요. 순간순간이 뭐래요? 전쟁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 전쟁에 물러나는 것이 아니라 맞서 싸운다는 거예요. 선한 싸움을 싸웠다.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까? 끝까지 진리의 편에 섰다. 끝까지 진리의 편에 섰다. 이것이 승리라는 것입니다. 어느, 어느 편에 설지 우리가 결정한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달려갈 길을 마쳤다. 무엇입니까? 우리가 올림픽에 보면 이제 그 달리기의 결승점에 보면 이 줄을 딱 이렇게 해놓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결승선을 통과하잖아요. 그 끝까지 간다는 것, 완주한다는 것, 달려갈 길을 마쳤다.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의 길을 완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중간에 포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정말 왜 이렇게 힘든 일은 동시에 찾아오고 엎친 데 덮친 격이라고 왜 이렇게 막 힘들고 어려운 일들은 같이 찾아옵니까? 포기하고 싶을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포기하지 않고 그 길을 끝까지 가는 것, 그 과정 가운데 우리가 상처투성이가 되고 넘어져서 무릎 까지고 이렇게 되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완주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달려갈 길을 마쳤다. 내가 끝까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의 길을 완주했다. 포기하지 않았다. 이것을 우리가 자랑으로 삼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는 믿음을 지켰다입니다.
이 신앙의 본질을 끝까지 지킨 삶을 이야기합니다. 이 세상의 유혹, 핍박, 고난 속에서도, 그리고 또 요즘에는 얼마나 정보가 많아요. 정보가 너무나도 많아서 이제는 챗 지피티 뭐 이런 것들이 나와가지고 거기에다 물어보면 뭐 온갖 좋은 것들을 다 알려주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좀 더 지혜롭지 못한 것처럼 보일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 이 세상의 유혹, 핍박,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며 끝까지 그 믿음, 신앙의 본질을 지킨 사람, 이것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울은 마지막에 이렇게 덧붙입니다. 이렇게 한 사람에게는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다. 하나님께서는 이 고백을 헛되이 듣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이렇게 끝까지 경기를 완주한 사람에게는 보상과 승리를 약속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무엘과 바울의 두 고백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의 그 인생의 결산을 할 때에 그들은 자신의 삶을 사람들과 하나님 앞에 내어놓았습니다. 이 두 인물의 마지막 고백이 우리에게 도전이 되길 원합니다. 나는 지금 어떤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가? 그리고 나는 마지막에 나도 이렇게 사무엘처럼 그리고 사도 바울처럼 고백할 수 있는가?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마지막에 아까 처음에 이야기한 것처럼 동탁 그리고 조조처럼 변하지 않고 처음 마음을 가지고 끝까지 갈 수 있을까요? 사무엘이 그러했던 것처럼 사도 바울이 그러했던 것처럼 우리는 어떻게 끝까지 그 임무를 완수하고 마지막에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왔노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고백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믿음의 일들을 완수할 때에 오늘 그 일을 완수해야 내일 그렇게 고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오늘은 뭐 대충 살아가지만 이십 년 후에 삼십 년 후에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다. 이것이 아니라 오늘의 태도가 내일의 고백을 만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남들 몰래 속이는 어떤 작은 이익에 우리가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또 말로는, 말로는 믿음이 좋다 하면서 삶으로는 드러나지 않는 이중성을 갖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또 사람 앞에서만 신앙인인 척 하며 하나님 앞에서 무관심한 태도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직하게 일하고 누군가에게 나의 잘못을 진심으로 용서를 구하고 끝까지 교회를 사랑하고 섬기는 모습으로 마지막 앞, 마지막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내가 그 선한 싸움을 끝까지 완수했다고 그렇게 기쁨의 고백을 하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사무엘상 십이 장 삼 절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사무엘이 사람들 앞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너희 앞에서 어떤 사람으로 살았는지 너희가 아느니라. 이 굉장히 감사하면서도 무서운 고백인 것 같아요. 나중에 우리 서울 포항 주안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 앞에서 또 예수님 앞에서 서로에 대해서 이렇게 증언해 준다는 거예요. 권사님, 내가 그때 영시에 얼마나 열심히 기도했는지 알지? 봤지? 내가 그때 얼마나 열심히 성가대 섬기고 반주했는지 알잖아. 잘 모르겠네. 우리가 서로에 대해서 증언해 준다는 거예요. 내가 앞에서는 아름다운 찬양을 고백했는데 뒤에 가가지고 그 권사님 막 꼬집고 괴롭혔다면 하나님 앞에 그것이 나중에 낱낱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 증언한다는 거예요. 서로에 대해서. 내가 너희 앞에서 어떤 사람으로 살았는지 너희가 아느니라. 하나님은 끝에 우리에게 이렇게 물으실 것입니다. 너는 내 앞에서 어떤 인생을 살았느냐? 너는 끝까지 나를 믿고 따랐느냐? 너의 고백은 무엇이냐? 오늘부터 우리는 삶의 마지막 고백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고백은 바로 지금 이 순간의 선택과 태도에서 시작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에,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찬양과 감사 고백으로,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우리가 겸손과 또 섬김으로, 친절과 또, 어, 그런, 어, 섬김으로 또 그렇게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래서 서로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기쁨으로 증언하는, 예, 그래서 서울포항주안교회 힘들고 어려운 일도 많았지만 우리가 서로 의지하고 서로 도와주고 서로 그렇게 격려하며 하나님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그렇게 끝까지 이 경주를 달려가 하나님 앞에 귀한 고백을 하기 위해서는 내 힘과 능력이 부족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힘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면 내가 그렇게 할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끝까지 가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도와주옵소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